안녕하세요. 날것을 있는 그대로 담아내는 한국 여론방송에서 가장 최근의 이슈를 알아보기 위해 마련한 이슈포커스 시간입니다. 지난 이십사일 문창극 총리 후보자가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청와대는 인사책임론 부각으로 곤혹스런 분위기입니다. 이에 따라 조속한 국정 정상화를 위해 후임 총리 인선을 서두른다는 방침입니다. 총리 사퇴에 따른 여야의 반응도 다양합니다. 새누리당은 인사청문 제도의 근본적 개선 필요성을 지적했고, 새정치민주연합은 새로운 후보들의 날선 검증을 예고했습니다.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한 강원도 고성군 이십이 사단 지오피의 원래 소초장이 사건 발생 이 개월여 전인 지난 사월 보직 해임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방부의 한 관계자는 지난 이십오일 사고가 난 소초의 소초장이 지난 사월 중순 보직 해임됐다면서 감시장비 분실과 소초 시설물 훼손 등을 제대로 보고하지 않은 책임을 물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관계자는 다른 부대의 부중대장이 소초장 직무 대리를 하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켈트 십자가 응원으로 인해 러시아의 승점 삭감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러시아 스포츠 매체 알스포르트는 국제축구연맹으로부터 러시아 대표팀이 승점 삭감 등의 중징계를 받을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십팔일 열린 한국과의 조별리그 일 차전 당시 브라질 현지 응원에 나선 러시아 축구팬들이 관중석에서 켈트 십자가가 새겨진 걸개를 달았기 때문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피파 측으로부터 나온 공식적인 입장은 아직 없는 상황이지만 만약 피파가 징계를 확정해 러시아의 승점이 삭감될 경우 한국의 십육 강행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세 가지 이슈에 대해서는 잠시 후 안민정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지난 이십사일 문창극 총리 후보자가 사퇴 의사를 밝혔는데요. 안민정 기자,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지난 이십사일 오전 열 시 문창극 후보자는 정부 서울청사 브리핑룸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그동안 논란을 빚어온 자신의 거취에 대해 자진 사퇴를 발표했는데요. 청문회에 서겠다는 의지를 굽히지 않았던 문창극 총리 후보자가 결국 자진 사퇴를 선택했습니다. 기자회견 영상 함께 보시죠.
예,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께서 기자회견장에 입장하고 계십니다.
법치의 모범을 보여야 할 곳은 국회입니다. 이번 저의 일만 해도 대통령께서 총리 후보를 임명했으면 국회는 법 절차에 따라 청문회를 개최할 의무가 있습니다. 언론의 생명은 진실보도입니다. 진실보도입니다. 발언 몇 구절을 따내서 그것만 보도하면 진실보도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널리즘의 기본은 사실보도가 아니라 진실보도입니다. 제가 평범했던 개인 시절 저의 신앙에 따라 말씀드린 것이 무슨 잘못이 됩니까? 제가 존경하는 김대중 전 대통령님은 그의 옥중서신이라는 책에서 신앙을 고백하며 고난의 의미를 밝히셨습니다. 저는 그 책을 읽고 젊은 시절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하면 안 되고 김대중 대통령님은 괜찮은 겁니까? 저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이도 그분이시고 저를 거두어 드릴 수 있는 분도 그분이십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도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점에서 제가 사퇴하는 것이 박 대통령을 도와드리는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저는 오늘 총리 후보를 자진 사퇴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일문일답은 따로 없겠습니다. 후보자 입장을 생각해서 질서 좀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총리 후보로 지명된 지 십사 일 만의 일입니다. 문 후보자는 기자회견에서 언론과 국회를 향해 강한 비판의 뜻을 드러냈습니다.
문 후보자가 사퇴하고 새로운 총리 후보자 여덟 명에 대한 인사청문 요청서가 국회에 제출됐습니다. 이에 대해 새누리당의 반응은 어떤가요?
네, 새로운 총리 후보 여덟 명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 요청서가 제출된 것에 새누리당은 인사청문 제도의 근본적 개선 필요성을 지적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본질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앞으로 번번이 같은 사항에 발목을 잡힐 수밖에 없다는 위기의식이 깔려 있는데요. 이완구 원내대표는 현 상태로는 청문제도가 갖고 있는 근본 취지를 살리기 힘들다면서 미국과 우리나라 정도를 제외하고는 청문제도를 실시하고 있는 나라가 없는데 이참에 인사청문제도가 보편적으로 정착되지 못한 이유를 검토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원내대표는 특히 청문제도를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해 제도 개선을 포함해 근본적인 문제를 고민해야 한다면서 청문회가 후보 검증이라는 본래 취지를 회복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새누리당은 미국의 청문제도와 같이 개인의 신상기록에 대해선 비공개 원칙을 세워 과도한 정치 공세를 차단하는 방안의 제도 개선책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새누리당은 일단 국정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경제, 사회부총리를 포함해 여덟 명의 장관 후보자에 대해 인사청문회를 되도록 이른 시일에 개최하고 야당의 공세에도 철저히 막아낸다는 방침입니다.
새누리당이 인사청문 제도에 대해 개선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새정치민주연합은 박근혜 정부 이 기 공식 후보자들의 날선 검증을 예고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이십사일 문창극 전 국무총리 후보자가 자진 사퇴했지만 김명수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와 이병기 국가정보원장 후보자 등 여전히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인사가 섞여 있는 만큼 옥석을 가리겠다는 게 야당의 판단입니다. 그동안 문 전 후보자 외에 김 부총리, 이 국정원장 후보자를 낙마노트에 올렸던 새정치연합은 본격적인 검증에 들어가면서 낙마 후보의 범위를 더 확대할 태세입니다. 박영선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국민을 대신해 국민의 기준에서 철저하고 엄중하게 검증할 것이라며 후보자가 대통령과 정권이 아닌 국민과 나라를 위해 과연 합당한 자질과 양식을 가진 인물인지 국민의 눈으로 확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상반된 여야의 입장을 놓고 현재 김문수, 김종인, 이완구, 한광옥 등 굵직굵직한 정치권 인사들이 다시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총리 인선 분위기 어떻게 전망되고 있나요?
인선 제일 기준은 청문회 통과 가능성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김문수 경기지사와 이완구 새누리당 원내대표, 김종인 전 새누리당 국민행복위원장, 한광옥 국민대통합위원장 등 정치권 인사들이 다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정홍원 총리의 유임설도 나오고 있는데요. 박 대통령은 우선 업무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국정원장과 장관 후보자 여덟 명의 인사청문 요청안을 오늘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발생한 총기 난사 사건의 범인인 임병장이 생포되면서 사십삼 시간여 만에 상황이 종료됐습니다. 관심병사로 분류됐던 임병장의 돌발 행동을 미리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었을까 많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사건이 언제 어떻게 발생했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안민정 기자.
지난 이십 일이었죠. 동부전선 지오피에서 총기를 난사하고 도주한 임모 병장이 이십삼 일 오후 자살 시도 끝에 수색팀에 생포돼 병원으로 후송되었는데요. 사건 진행에 대해 화면의 자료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동부전선 지오피에서 발생한 총기 난사 사건은 십 분도 안 되는 사이 벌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원도 고성 이십이 사단 지오피 총기 난사 사건은 오후 여덟 시 십오 분부터 불과 몇 분 사이에 벌어졌습니다. 임모 병장은 함께 경계 근무를 마친 병사들과 새로 근무에 투입된 부사관, 병사 등 여덟 명이 모여있는 삼거리 지역에서 슈루탄 한 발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케이투 소총으로 여러 발을 난사하면서 생활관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때문에 생활관 바깥에서만 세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임병장은 이어 생활관으로 들어가 비무장 상태인 장병들에게 총격을 가해 병사 두 명이 숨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생활관 안팎에서 일곱 명의 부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함께 근무를 마치고 복귀한 병사들의 경우 아직 총기를 반납하지 않았지만 갑작스레 벌어진 상황이라 대응 사격을 하지 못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임병장은 케이투 소총과 실탄 육십여 발을 소지한 채 곧바로 인근 야산으로 도주했습니다. 임병장이 희생된 장병들의 실탄까지 이백구십여 발을 갖고 도주했다는 가능성도 제기됐지만 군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총격 사건은 오후 여덟 시 이십 분 사단, 여덟 시 이십오 분 군단에 보고됐으며 지오피 병력 전원이 수색에 투입됐습니다. 군 당국은 비교적 적은 실탄 사격에 다섯 명이 사망했다는 이유 때문에 임병장이 조준 사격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네, 무장 탈영했던 임병장은 자살 기도를 하기 직전 유서를 남겼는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김민석 국방부 대변인은 지난 이십사 일 브리핑에서 임병장이 자살기도 직전 유서로 적었다는 메모에 대해 구체적인 내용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범행 동기가 동료에 대한 불만 때문이냐는 질문에는 사실이 아니라고 일축했습니다. 에이포 용지 삼분의 일 분량의 유서에는 가족과 총기 난사 희생자 유가족에 대한 사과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대변인은 자신이 저지른 일이 크나큰 일이라는 반성을 하고 있다며 유서 나머지 부분은 자신의 심경을 추상적으로 표현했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임병장의 유서를 공개할지 여부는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임병장이 관심병사로 알려지면서 군대 내 관심병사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관심병사는 정확히 어떤 건지 안민정 기자가 설명을 해주시죠.
네, 관심병사, 보호 관심병이라고 불리며 입대 전 병무청 신체검사에서의 인성검사와 군 지휘관 면담을 통해 선별됩니다. 관심병으로 선별되면 지휘관과의 면담을 통해 비전 캠프와 그린 캠프에 지속적으로 참여하게 되는데요. 지휘관과의 면담은 일주일에 이병은 사 회, 일병은 삼 회, 상병은 이 회, 병장은 일 회로 실시하며 일반적으로 관심병사는 주 사 회 정도 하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지키는 지휘관은 드물며 병사들의 고민을 상담한 후 생활지도 기록부 등에 기록하지만 관리는 그것으로 끝나기 때문에 지휘관의 책임의식 결여에 따른 지적이 따릅니다. 왜냐하면 사고가 발생하여도 상담 기록만 있으면 지휘관의 책임은 경감되기 때문인데요. 또 관심병사로 분류되는 것은 군사 동기들 사이에서 기수 열애와 같은 동일한 대우를 받게 되어 있어 가급적 기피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이 관심병사의 등급평가 방식과 기준도 다시 검토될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이에 대한 개선책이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 총기 난사 사고 자주 발생하는 것은 아니지만 천구백팔십 년 이후로 여러 차례 일어난 바 있습니다. 안민정 기자, 주요 군 총기 난사 사건에 대해 정리해 주시죠.
네, 총기 난사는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 강원도 동해안 육군 모 부대에서 처음 발생했습니다. 이때 총기 발사와 수류탄 세 발을 투척해 열두 명이 사망하고 열한 명이 중경상이 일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세 번의 총기 난사가 일어나 많은 희생자와 중상의 병사들이 많았습니다. 그 후 이천오 년부터 경기도 인천 일대에 발생하였으며 지난 이십일일 강원도 고성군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하며 총 열 건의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네, 현재 육군 이십이 사단에서 발생한 총기 난사 탈영 사건의 원인을 밝히는 수사가 본격화됐으며 육군 이십이 사단에 차려진 수사본부는 현재 피해자와 목격자를 상대로 임모병장이 총기 난사를 하기 전 부대 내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를 바꿔서 전 세계인의 축제 월드컵이 열리고 있는 브라질로 가봅니다. 이 시간에는 월드컵의 이모저모를 알아볼까 하는데요. 가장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러시아 승점 삭감 소식부터 알아봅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지난 십구 일 러시아 스포츠 매체 알스포르트는 국제축구연맹으로부터 러시아 대표팀이 승점 삭감 등의 중징계를 받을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지난 십팔 일 열린 한국과의 조별리그 일 차전 당시 브라질 현지 응원에 나선 러시아 축구 팬들이 관중석에서 켈트 십자가가 새겨진 걸개를 달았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켈트 십자가, 이 중징계의 대상이 될 만큼 논란의 대상인데요. 이 켈트 십자가가 정확히 어떤 것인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안민정 기자, 설명해 주시죠.
네, 켈트 십자가는 기원전 영국과 켈트 지방에서 쓰이던 고대 십자가 문양으로 현대 백인의 우월주의와 네오파시즘 일부 그룹에서 이 십자가 문양을 상징물로 선정하면서 정치적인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프랑스와 이탈리아 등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공공장소 사용을 철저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탈리아에서는 이 기호가 파시즘이나 인종차별의 상징으로 간주되면서 체육 경기장 내 게양할 경우 처벌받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피파가 징계를 내리게 된다면 월드컵 에이치조의 십육 강 진출에 있어서 가장 큰 변수가 되는 거죠.
네, 현재 피파 측으로부터 나온 공식적인 입장은 아직 없는 상황이지만 만약 피파가 징계를 확정해 러시아의 승점이 삭감될 경우 한국의 십육 강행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현재 에이치조는 벨기에가 이 연승으로 십육 강을 확정지었습니다. 이어 알제리, 러시아, 한국이 나머지 한 장의 십육 강행 티켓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삼 차전에서 벨기에의 승리를 거둔 후 러시아가 알제리에 이기거나 무승부로 경기를 마칠 경우 골득실에 비교해 십육 강 진출 여부가 정해집니다. 이때 러시아 승점이 삭감될 경우 한국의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에 러시아 언론은 피파의 향후 행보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장으로 가봅니다. 월드컵의 열기가 뜨거워지면서 각국 선수들의 기싸움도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옷을 잡아당겨서 찢는가 하면 경기장 밖으로 떠밀고 난 뒤 뒤늦게 사과하는 장면과 상대 선수를 물기까지 하는 기행이 중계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안 기자, 논란의 주인공들은 누군가요?
먼저 카메룬의 수비수 니옴과 브라질의 네이마르 선수입니다. 카메룬 대 브라질 경기 중 수비수 니옴이 브라질 네이마르를 두 손으로 떠민 후 니옴은 심판에게 두 손을 꼭 모으며 애원해 옐로우 카드를 면했습니다. 네이마르가 후반에 상대를 농락하는 잔기술을 시도하자 니옴은 네이마르의 뒷목을 잡아채며 또다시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스페인의 토레스는 수비수가 잡아당겨 유니폼에 커다란 구멍이 났습니다. 결국 밖으로 나와 갈아입었는데요. 탄탄한 근육질 몸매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같은 팀의 다비드 비야는 팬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대표팀 은퇴를 선언한 그는 골을 넣은 뒤 유니폼에 길게 입을 맞추며 기쁨과 아쉬움을 동시에 나타냈고 교체된 뒤에는 벤치에서 눈물을 펑펑 쏟았습니다.
치아레즈 핵이빨, 우루과이 축구선수 수아레즈가 상대를 깨무는 기행을 저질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수아레즈는 이십오일 브라질 나티우에서 열린 우루과이 이탈리아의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D조 경기에서 키엘리니와 몸싸움을 벌이다 흥분했는지 갑자기 얼굴을 들이밀어 키엘리니의 왼쪽 어깨를 깨물었습니다. 이에 키엘리니는 그대로 쓰러지고 심판을 향해 왼쪽 어깨를 드러내며 이빨 자국을 보여주는 등 거칠게 항의했지만 심판은 아무 판정도 내리지 않았는데요. 수아레스는 이에 대해 경기 중에 흔히 있는 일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에 수아레즈의 이 행위가 포착되면서 국제축구연맹 피파가 우루과이 이탈리아전에서 나온 수아레즈의 핵이빨 사건에 대해 조사를 나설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아레즈의 핵이빨에 영국 비비씨의 축구 해설가는 피파는 반드시 수아레즈를 국제 경기에서 퇴출시켜야 한다며 수아레즈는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잘 알아야 한다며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수아레스의 핵이빨 사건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상대팀 선수의 팔을 물어 열 경기 출전 정지라는 중징계를 받았었는데요. 월드컵에서까지 이러한 비신사적인 행동을 한 것에 대해 누리꾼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나요?
이탈리아 우루과이 수아레즈 핵이빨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비상식적이다, 비신사적이다, 스포츠맨십이 아니다, 이빨로 깨무는 게 흔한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징계를 강하게 줘서 다음부턴 안 물게 하면 되지, 출전 금지는 너무하다, 월드컵 출장 정지시키고 약 먹으면서 치료받고 교육받아야 한다, 깨문 거는 그렇다 치고 이후 액션은 이해가 안 간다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이날 우루과이는 이탈리아와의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조별리그 D조 마지막 경기에서 후반 삼십육 분 디에고 고딘의 헤딩 결승골에 힘입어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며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반면 이탈리아는 조 삼 위로 십육 강 탈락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월드컵 이모저모 알아봤습니다. 날것을 있는 그대로 담아내는 한국 여론방송에서 마련한 이슈포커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안개 속에 쌓인 길 잡힐 듯 말 듯 멀어져 가는 무지개와 같은 길, 그 어디에서 날 기다리는지 둘러보아도 찾을 수 없네. 그대여 힘이 돼주 나에게 주어진.